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 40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사랑 신앙으로 살자, 사랑 신앙으로 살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오늘은 송구 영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올 한 해도 험악한 세상에서 여기까지 오신 것을 축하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입니다. 지금 세상은 사랑 타랑에 빠져 있습니다. 노래도 사랑 타랑이고 드라마도 사랑 타랑, 사랑이 없으면 뭐가 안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실상은 사랑이 없습니다. 미움, 시기, 다툼, 질투, 판단, 정죄, 원망, 불평, 정쟁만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 신앙으로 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몇 주 전에 제가 혼자서 이제 드라이브를 하고 가는데 너무 심심해서 오디오를 틀었더니 박상철이라는 가수의 언제든지 달려갈 거야 노래가 쫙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래를 쫙 듣고 있는데 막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 노래를 듣고 있는데. 그래 폭포수같이 막 눈물이 나고 회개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한쪽을 세우고 한참 있다가 갔습니다. 그래서 그 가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아니, 들어봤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몇 소절 적어왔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 보겠지만 네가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게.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무조건 달려갈 거야. 막 이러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막 밀려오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데 그걸 알지 못하니까 이 트로트 가수 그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기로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특급 사랑이고 하나님께서 태평양을 건너서, 응? 대서양을 건너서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내가 무조건 달려가서 축복해주고 사랑해줄 텐데 얼마나 막 회개가 터지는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귀를 통해서도 발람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트로트 가사, 그 가수의 가사를 통해 그냥 들었던 노래였는데 그날따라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너무 모르고 살았다. 그래서 2026년 표를 사랑신앙으로 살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모두가 다 2026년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사랑신앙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6장 8절에서 23절에 보면은 엘리사의 사랑신앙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아람과 전쟁이 있었는데 아람이 전쟁할 때마다 막 실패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람 왕이 이게 뭔지가 우리 이 아군에 첩자가 있다. 누가 있는지 찾아봐라. 그때 신하가 와서 왕이여, 그렇지 않습니다. 첩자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어서 왕에서 침실에서 하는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전했다면 먼저 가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 그러면 엘리사를 잡아라. 그래서 많은 군사를 보내고 도단에 엘리사가 기도하고 있는데 거기를 많은 병살들이 갔습니다. 첩첩이 막 병살이 쌓였어요. 그래서 엘리사 종이 나가서 보니까 아람 군대가 첩첩이 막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아람 군대가 첩첩이 쌓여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그랬어요. 우리 군대가 더 많다. 그리고 엘리사가 기도했습니다. 저 아람 병사들 다 눈을 어둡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눈이 어두워져 버렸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쫙 광야로 그들을 끌고 갔습니다. 광야 한복판에 딱 놓였어요. 그때 이스라엘 왕이 저들을 칼로 당장 쳐 죽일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오. 저들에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배고픈 자에게 밥을 주어서 배부르게 해서 먹여서 보냈어요. 사랑의 처방이죠. 그 뒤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요. 사랑의 능력이란 건 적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예요. 사랑의 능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내가 중학교 다닐 때 내가 좋은 이 필기 도구나 볼펜 사오고 또 노트, 새 노트를 사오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옆 친구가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말할 수도 없고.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야, 이거 왜 그러는가 하고 그 뒤를 한번 따라가봤어요. 그 집이 어떻게 사는가 하고 따라가 봤어요. 그랬더니 그전에 이제 농성도 뭐 산꼭대기를 가고 보니까 집에 가니까 정말로 가난하게 살더라고요. 그 가마떼기 꺼적띠 문으로 이렇게 하고 자기 옛 동생들도 맨발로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미웠었는데 그걸 보고 나서 내가 이제 용돈을 모아가지고 연필이랑 또 볼펜이랑 노트랑 새 노트랑 좀 사다 줬어요. 그러니 그 뒤로부터는 나를 얼마나 챙기는지 아는 척하고, 그리고 걔는 나보다 컸어. 나는 작았으니까. 그래 등치 좋고 그러니까 뭐 싸우려면 지가 가서 앞장서 막아주고. 아, 그 사랑의 능력이라는 게 대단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신앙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랑 신앙으로 살자입니다. 사랑 신앙으로 살면 새 형통한 삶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성경의 핵심이 사랑이다. 그러면서 사랑 신앙으로 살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랑 신앙으로 삽니까? 그렇게 내가 기도하면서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10계명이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사랑 신앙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랑 신앙을 어떻게 해야 사랑 신앙을 살아? 사랑 사랑해도. 그래서 십계명을 생각해서 십계명을 보니까 십계명은 사랑 신앙의 매뉴얼입니다. 매뉴얼. 아, 그렇구나. 구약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지금 마태복음 22장 37, 30, 40절에 이 사랑, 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성경의 핵심이라고 말씀하시고 사랑 신앙으로 살아라고 그랬는데 그 사랑 신앙의 매뉴얼이 십계명이더라고. 십계명. 응? 그래, 십계명은 사랑 신앙의 매뉴얼이에요. 어쩌면 성경 전체가 사랑 신앙의 매뉴얼입니다. 매뉴얼이 있으면 우리가 쉽게 생활 있잖아요. 지금 매뉴얼이 있으니까. 우리 식당에 가서도 메뉴가 있으면 메뉴판 보고 막 시켜먹으면 시키면 되잖아요. 메뉴가 없으면 답답한 거예요. 이게 매뉴얼이 딱 있더라고 하나님. 아, 이 십계명이 매뉴얼이구나. 십계명은 형통신앙의 매뉴얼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치우치지 않고 담대히 나가면 형통하도록 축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행복신앙의 매뉴얼입니다. 신명기 10장 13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면 행복한 삶으로 축복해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사랑신앙으로, 형통신앙으로, 행복한 신앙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신앙의 표본, 매뉴얼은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17절 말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이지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예수님은 정리해 주셨습니다. 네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고 5계명에서 10계명은 이웃 사랑입니다. 첫째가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유일신 신앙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유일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유일신 신앙으로 살지 않고 섬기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엉망이 됩니다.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떻게 살다가 가는지 시작 끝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방황하고 불행히 살다가 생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응?
그러나 사랑 신앙으로 우리가 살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고 살면 내 신분을 바로 알고 나를 바로 알게 돼. 가장 나를 알아야 우리가 살 수 있잖아요. 나를 모르면 어떻게, 내가 나를 모르면 어떻게 삽니까? 창세기 1장 27절에 우리를 하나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창조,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유일신 신앙으로 살면 시작과 끝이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며 어디로 가는지 딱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영생목낭 천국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시작과 끝이 있어요. 내 신분을 알아. 내가 살아야 할 목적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힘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일신 신앙은 나를 바르게 살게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 나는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 말씀은 범사에 하나님 1번 신앙으로 살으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몇 번? 하나님이 1번입니다. 여러분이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이 1번이에요. 하나님 2번 되면 우상입니다. 이거 1번 자리에 돈이 있고 1번 자리에 명예가 있고 1번 자리에 권세가 있으면 그게 우상입니다. 1번 자리에 내 자식이 있으면 그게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몇 번 자리라고요? 1번! 박정환 씨, 하나님은 1번이에요. 야구가 1번이 아니고 하나님 1번 해야 야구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누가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사는 하나님 1번 신앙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즉 20장 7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망령되이. 사도 바울이 잘 정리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고린도 10장 31절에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응? 우리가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하나님이 영광을 기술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즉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이라는 것은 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6일 만에 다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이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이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안식의 삶을 사는 것인가요? 다윗이 잘 정리하더라. 그런 게 하나님께 다윗을 좋아합니다. 이새 아들 다윗은 네 마음이 합한 자라고 했잖아요. 시편 23편 1절 잘 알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게 안식을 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까 하나님이 이걸 또한 모든 것을 다 창조해서 부족함이 없어요. 다른 거 보탤 수도 없어요. 다 끝났다. 우리 마음을 완성하셨다는 게 안식이에요. 안식. 그걸 잊지 않고 살기 위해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켰고 지금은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 20장 12절 17절은 이제 이웃사랑입니다. 이웃사랑의 1번이 누굽니까? 부모님입니다. 부모님 공경. 이웃사랑의 부모님 1번이라니까. 그러니 부모님을 2번으로 3번으로 지금은 뭐 1번도 아니고 3번도 아니고 제일 10등 강아지 번호밖에 못해. 응? 지금 이 보면은 부모님이 강아지 자기 기억이 강아지보다 남바가 떨어진다니까. 몇 번인지를 모르겠어. 몇 번인지를. 번호도 없어. 번호도. 다 있는데. 세상에서는 이웃사랑 하나님 1번이고, 아니 하나님 사랑이 하나님 1번이고 이웃사랑이 부모님이 1번이라니까. 부모님 1번 사랑하지 뭔 사랑, 하나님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뭘 사랑하겠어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탐취하지 말라. 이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뭐 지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러면 십계명을 잘 지킬 수 있고 이 십계명 신앙으로 살면 사랑 신앙으로 살고 사랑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 신앙으로 살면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주신다. 천대까지라면 숫자적인 개념이 아니고 완전한 거예요. 영원토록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신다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즉 로마서 13장 10절에 사랑 신앙으로 살면 율법을 완성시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율법을 다 완성시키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편안하게 자유롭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참된 평안의 삶으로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2장 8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살면 최고의 축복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사랑은 최고의 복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랑 신앙으로 살지 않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고린도서 13장 1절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내 몸을 불을 태워 헌신하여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내게 걸어주는 줄 믿습니다. 내 가정에 걸어주는 줄 믿습니다. 내 사업장에 걸어주는 줄 믿습니다. 모든 축복을 하나님 막 걸어 하나님 축복을 걸어준다니까.
사랑 신앙으로 한 해를 보내고 사랑 신앙으로 새해를 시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새해는 사랑 신앙으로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